Supabase 관련해서 간단하게 유튜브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제가 이거를 하면서 Supabase로 커뮤니티 앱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국내에서는 특히 Supabase나 Firebase를 쓰시는 스타트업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관련해서 샘플로 이 커뮤니티 앱을 만들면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만들어진 커뮤니티 앱이고요. 요거는 앱스토어에는 현재 올라가 있는데 안드로이드는 테스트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앱스토어 같은 경우에 승인이 돼서 다운을 받아볼 수 있으실 텐데요. 플레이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테스터 20명이 더 테스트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혹시 이 앱을 다운로드 받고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제 이메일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테스터로 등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이게 어떤 기능을 담고 있냐면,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글 로그인만 되어 있는데 iOS에서는 소셜 로그인을 붙이면 애플 로그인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소셜 인증이 담겨 있고요. 요거를 통해서 로그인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로그인이 돼서 이런 화면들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미 요소로 넣어놨는데, 이렇게 본인의 GitHub 아이디를 프로필에 입력을 하면은 현재 GitHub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고 점수들이 나옵니다. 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앱 소개를 했고, 근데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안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좀 있어요. 이렇게 좋아요 같은 거를 이제 클릭을 하고 댓글 같은 것도 달 수 있게 만들었고, 댓글에도 좋아요가 들어가고 이런 신고 기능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소 손이 좀 가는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부분들이지만요. 그래서 현재 요것들을 Firebase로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됐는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Prisma를 활용해서 Supabase 스키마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키마를 만들고 난 후에 migration을 통해서 Supabase 테이블들을 생성을 했고요. 그 생성한 Supabase 스키마를 다시 typegen 해가지고 이렇게 타입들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Supabase 타입을 불러오게 설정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러오고요. 현재 업데이트가 조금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업데이트된 코드의 타입을 불러오고 있는 거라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드는 마지막 Supabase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타입을 불러온 다음에 그 타입을 한 번 더 정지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유저에 있는 정확한 데이터베이스 타입을 불러오고 싶어서 이렇게 database tables user row 이런 식으로 불러오면은 이렇게 user 관련된 타입들이 자동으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이렇게만 타이핑을 하면은 join을 해가지고 불러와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post 같은 경우에는 user랑 그 post 이미지도 불러오고 like 개수도 불러오고 뭐 댓글도 불러와야 될 텐데, 그런 것들이 한 번에 필요할 때 이렇게 타입을 따로 정지해 줬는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개발을 하다 보니 이런 게 필요해서 제가 이렇게 설정을 따로 해 두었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user를 추가를 하거나 업데이트를 할 때 어떤 argument가 필요한지를 타이핑을 통해서 알고 싶을 때 이렇게 insert, update 타이핑을 다 지정을 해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Supabase를 쓰고 계시고 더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특별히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 post로 들어갈 때요. 제가 지금 Expo 라우터를 쓰고 있어서 현재 구조가 post의 id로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Expo 라우터에서 권장을 하고 있는 사항은 데이터 object를 routing을 하면서 넘기는 게 아니라 아이디를 넘겨서 새로 그 데이터를 불러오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찾아보면은 비슷한 내용들이 나올 텐데요. 네, 이렇게 React Navigation을 보라고 하네요. 이쪽을 보면은 네, what should be in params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 파라미터는 가장 최소 단위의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데이터가 실제로 여러 군데 스크린에서 쓰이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 데이터들의 일관성들이 맞지 않을 수 있고 이런 파라미터들은 이 state management를 위한 디자인이 된 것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파라미터들을 object URL 정도로 생각하면 된다고 하는데 URL에서 보통 이렇게 파라미터를 준다고 했을 때 어떤 것들이 들어가나요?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user에다가 object를 담아서 보내는 것을 하지 말라고 하네요. 왜냐면은 이것은 anti-pattern이고 이게 왜 안 좋은 아이디어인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같은 데이터들이 여러 군데에 굉장히 중복되기 때문에 버그나 네, 일관성 없는 데이터들, 뭐 오래된 데이터들을 보여줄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각각의 스크린 화면들이 profile 스크린으로 넘어갈 때 어떤 데이터를 전달해야 되는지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 게 굉장히 코드의 복잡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고요. URL에 이제 user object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없는 데이터들, 뭐 어떤 랜덤 데이터들이 들어가면서 실제로 없는 프로필들을 보여줄 확률도 있다고 하고요. 만약에 그 object에 잘못된 포맷들이 있으면은 crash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URL은 굉장히 길어지고 읽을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REST 같은 경우에는 URL 길이에 대한 영향을 받기도 해서 이런 부분들은 조심할 필요가 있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그냥 아이디를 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하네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매번 화면을 넘어갈 때마다 새로 데이터를 fetching해야 하는데 네트워크 부하가 새로 발생할 수도 있고, 그게 싫으면은 이제 global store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뭐 Redux라든지 Recoil이라든지 뭐 Zustand라든지 이런 그 내비게이션을 넘길 때 같이 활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도 그래서 Expo Router를 쓸 때는 내비게이션을 push를 하면서 최소한의 단위의 파라미터만 넘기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들이 Recoil에서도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Recoil state에 post 데이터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글로벌하게 관리해야 될 필요가 있는 데이터는 post가 유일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다른 것들은 내비게이션이 되고 난 후에 데이터를 불러오지만 이 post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바깥에서요. 안으로 들어가서 업데이트한 내용들이 바깥에 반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post만 global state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눌러서 like 버튼을 해제를 했을 때 밖에서도 해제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를 보면은 여기 post ID에 들어갔을 때 상태를 실제로 state에서 새로 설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toggle like 여기 있네요. handle toggle like를 했을 때 만약에 likes에 현재 로그인한 아이디가 like를 한 기록이 있다고 하면은 마이너스를 하고 없다고 하면은 플러스라는 식으로 해서 post에 like 개수를 더하거나 빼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것들을 실제로 queries라고 해서 Supabase에 입력되고 있는 구간들을 제가 정리해 놓은 것들인데요. 여기에서 query를 통해서 실제 데이터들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태 관리랑 실제로 DB에 정보를 최종적으로 넣는 거랑은 따로 관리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요거 이렇게 구성을 하기 전에 제가 Supabase에서 그 listener, 그 Postgres에 있는 기능을 활용해서 업데이트가 됐을 때 바로바로 그냥 업데이트가 되는 구성으로 처음에 설계를 하고 그렇게 개발을 했었는데요. 그게 개발 단계에서 그렇게 그렇게 좀 의존, 그게 그거를 믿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들을 다 걷어낸 다음에 다시 이렇게 global state로 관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 내용이 여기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이제 subscription을 제가 달았다가 지운 흔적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upabase에서 이제 스키마, DB 스키마가 변경된 거를 확인을 했을 때 추가가 됐다고 하면은 제가 reply에다가 그 reply, 그러니까 댓글 화면이죠, 현재는. 네, 여기다가 추가를 하는 코드를 짰고, 업데이트가 되면 업데이트하는 코드를 짰고, 삭제되면은 삭제되는 코드를 짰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이게 하다 보니까 잘 가끔씩은 listener가 잘 동작하지 않는 것들을 확인을 하고 제가 좀 더 안정감 있는 상태 관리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데이트 사항들이 있었고요. 여기 보시면 Supabase query들을 제가 모아놓은 것들을 하나하나 보실 수 있는데요. 혹시 Supabase를 쓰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서로 참고할 것들이 있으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equal query인데 타입 자동 완성도 잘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마 요거가 제가 간단하게 리뷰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커뮤니티에서 이거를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도움이 될 만한 코드들을 작성해 놓고 싶어서 겸사겸사 이 앱을 만들게 되었고요. 다시 한번 제가 요청드리는 부분은 밑에 이메일에 테스터 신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테스터로 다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오셔가지고 아무거나 올리셔도 되니까요. 뭐 누가 봐도 불쾌하거나 이런 내용만 아니면은 아무거나 이렇게 막 포스팅 해주셔도 되니까 와서 테스터로 참여해서 가볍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간단하게 커뮤니티 앱을 작성한 거에 대한 리뷰를 마칠 거고요. 혹시라도 이 안에서 궁금하시거나 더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후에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